학수 족치라고 알겠어?
예.
학수 아니면 앵지 족쳐. 나머지한테 딜도 아까워. 알겠어? 시작한다.
아, 나 너무 떨려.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코너에서 왼 코너에서 왼쪽 오른쪽 쓰면 좋음.
뭐야, 씨. 아, 날렸다. 막수 묶어놨고.
풍선이 맞네? 나 잠금 이따 딜 넣을 때 얘기해라 얘들아.
천사 있어. 천사 말해.
늦었어.
천사 말을 했어.
나 자포, 나 자포 안돼 봉순아, 빨리 가, 빨리 가.
썼어. 앵전이 맞췄어. 앵전이 바로 앞이거든?
어, 앵주만 담그면 되거든?
어, 맞췄어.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우리 등수 좋다? 집중해봐.
나쁘지 않아.
학수는 내가 잡고 있다.
좋아. 우리 가생이로 달리자. 물풍선 조심하고. 조심하고.
응, 알았어. 나 딜템 두 개야. 천천히 가.
우주선 부수기. 아.
아, 삼 나이스. 항상 써줘. 옆으로 가. 괜찮아. 일, 이, 삼 등 우리야. 편하게. 알아, 편하게 들어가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가생이로 달리다가 들어갈게. 스무스하게. 어때? 괜찮아? 나 날라가.
어, 어, 그래.
들어가요. 먼저.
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들어가, 내가 들어갈게. 나이스! 아, 좋아. 너무 좋아. 아, 우리 팀 템브리핑 너무 좋은데?
너무 잘한다. 우리 팀 너무 잘한다. 깔끔하다.
맞아.
아니 한인턴도 잘하고 야대리도 잘하고 왜 이래 오늘?
아, 그러니까 너무 좋아.
실전에서 저희, 저희는 실전파입니다요.
보여주잖아.
완전히 고점인데 오늘?
일 세트 따주면서
가져오자고요.
대갈통에 물파리 맞추.
이대적으로 해보자고요.
이제 또 이제 또 이제 또 이제
이전이
더러운 채팅이라고.
악마의 보석 구매시켜주면서.
막.
아, 진짜 저기는 디코 못하니까 채팅 존나 치네. 씨. 얼, 얼마나 말하고 싶으면 입들 디코로 입들 겁나 넣어야 되는데 디코 못하게 하니까 채팅으로 치는 거 봐. 이거 이 팀 상대로는 쉬는 시간 주면 안 돼. 여기 입들 넣고 멘탈 공격하잖아.
어, 여, 여기 저 오른쪽으로 갈게요.
나 왼쪽.
네. 올라와서 올라와서 먹으세요.
예.
오.
저 일 등 막자 쓰고 싶은데 이, 이 코너 지나고 나서 다들 조심하세요.
쓰세요.
아, 멀리 나오네.
앵진 맞춰주면서.
일 등 뺏길 것 같나요?
저를 믿어요, 야대리.
같나요?
안 뺏겨, 안 뺏겨. 뒤에를 잡으러, 뒤에를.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다 버렸습니다.
잘했다.
잠가 버렸습니다. 그냥 고추장에.
이렇게 가주면서.
야대리
유주 언니 그걸로 한 번 더 잠그면 좋을 것 같은데?
좋은 플레이야.
어, 나 믿어.
아, 좋아.
아주 좋은 플레이야. 야대리 아주 멋진 플레이였어.
나 잡았어.
예.
두 명 잡았어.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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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학수 엣지 잡았다.
아주 좋은 플레이다. 팀워크 미쳤는데.
예, 뒤에서 다 막고 있습니다, 제가. 예.
너무 많이 맞았다. <laughs>
아, 나 뭐 맞았어. 아, 씨발. 아, 씨발. 아, 씨발. 아, 씨발.
아씨 잠깐만. 아씨 잠깐만. 아, 저쪽 천사다. 어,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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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나이스! 나도 나이스!
아이고, 사장님!
와, 다 잡은 거야?
무슨 일이에요?
다 잡은 거야?
어떻게 이긴 거예요? 진짜 미쳤다.
아, 진짜 미쳤는데?
자석 돌고 있었지 일부러.
아, 김윤환, 김윤환, 김윤환.
어, 와, 나 진짜 소름 돋아.
김윤환, 김윤환.
자석 돌고 있었잖아.
아니 씨발.
아,
아 진짜 이거 말이 되나 진짜. 아니 계단에서 들어왔는데 진짜.
아 진짜 씨발 존나 안 풀린다. 이거 말도 안 돼요.
아 진짜 이거 말이 되나 진짜.
억까야.
자석 수고요.
자, 이맵 파이팅!
아, 근데
이 공중에서 물뿌리 날리는 거.
끝낸다. 끝낼 수 있을 때 끝낸다. 아, 맞을 것 같은데 이거. 바나나 먹어 임마.
아, 아, 괜찮, 아,
아이,
혹시 물폭탄 던져도 되나요?
괜찮, 괜찮.
대, 던질게요.
던지는 건 상관없는데 내가 맞으면 자네는 해고야. 해고야.
아니, 왜냐면 학수를 날려버려야 돼요, 이 초반에.
해고야.
아니, 왜냐면 학수를 날려버려야 돼요, 이 초반에.
아, 아. 내가, 내가 적팀 세 명, 두 명 밖으로 보냈어.
학수 쉴드 다 뺐어요.
잘했어.
학수 shield, no shield, 학수 no shield.
아니,
딜 아무거나 넣어도 다 맞을, 지금 다 맞을. 다 맞춰버리게 학수.
아니,
아, 저기 씨, 천사 빠졌습니다.
너무 좋은데. 어.
학수 날아갔어요.
또 갔어 그 친구는?
일 등 막자 있는데 써도 되나요?
어, 쓰지 마요.
저 일 등 막자 다음에 우르르 깽깽입니다.
네, 쓰세요.
저도 오르락 갱갱 있습니다.
아, 우르르 깽깽까지 다 맞네 얘들아. 아유, 니를 여섯 대를 맞았다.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저 우주선 부식이 있습니다.
우주선 나한테 써도 안 돼, 안, 안 통하지 이거.
유자 일 등일 때는 아이템을 버려. 쉴드로 바꿔. 내가 이 등이고.
하나 깔았어.
천사 코레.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오빠 천사 코레.
내, 내가 얘기할게 봉순아.
어.
나 쉴드 있어.
어, 천사 봉순이.
나 빌 세 개거든?
됐다.
이거 한 여주 무리하지 말. 아,
오르르 깽깽 썼습니다. 오르르 깽깽. 하나. 어, 얘네 또 늦어서.
아! 학수 오빠 맞췄어. 학수 오빠 나락 보냈어. 벽.
됐다. 어, 앞으로 가기만 하면 돼.
학, 아, 못 따라가, 못 따라가.
가기만 하면 돼.
학수 오빠 못 따라가. 이거 내가 나락 보냈어, 방금. 이거 편하게 가면 돼.
오 됐다, 이겼다. 끝 끝 끝 끝 끝 끝 끝.
어.
가만 가만 가만.
나이스.
아,
백뚝 백뚝 백뚝이.
너무 좋다. 입니다.
압도적인 경기력.
압도적입니다.
아, 우리 팀 진짜 우리
압도적입니다.
압도적인 경기 경기력.
팀 진짜 개지린다.
압도적인 경기력.
팔 대 일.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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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자, 진짜 과감하게 김연아 팀이
아주 그냥 우리 팀의 위엄을 제대로 보여준 것 같습니다, 오늘. 예.
압도적이다. 압도적이야. 막수 면상이나 보러 가자.
예, 좋습니다.
앵지 언니, 앵지 언니 존나 센 거 보러 가야 됩니다.
아, 그 각도 나왔나요? 그 각도.
바로 카트 종료해버리는데요, 강종?
그럴만하지. 꼴도 보기 싫을 거야 지금.
아, 근데 우리 팀 진짜 개 잘한다, 미쳤다.
있어서 오 티어, 오 티어 무려.
인정.
예, 여러분 잠시만 그러면 간단하게 잘한다니까.
아, 어째 우리, 아니. 와, 미쳤다, 진짜.
보이긴 하는데 보이긴 하는데 바로 앞에.
혼자 나이스.
아, 개 씨발.
에, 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아직 희망 있어. 바로 앞에야 우리.
아, 어이가 없네.
진짜.